하나님의 말씀을 뵙습니다. 이 아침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백이십오 편 일 절부터 오 절 말씀까지 한 절씩 교독으로 뵙겠습니다. 구약성경 팔백구십육 면입니다. 시편 백이십오 편 일 절로 오 절 말씀, 주신 말씀 한 절씩 교독으로 뵙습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시온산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영원히 있음 같도다.
산들이 예루살렘을 두름과 같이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두르시리로다.
악인의 규가 의인들의 땅에서는 그 권세를 누리지 못하리니 이는 의인들로 하여금 죄악에 손을 대지 아니하게 함이로다.
여호와여, 선한 자들과 마음이 정직한 자들에게 선대하소서.
자기의 굽은 길로 치우치는 자들은 여호와께서 죄를 범하는 자들과 함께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스라엘에게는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 이 아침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의 복에 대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뭐가 있다고요? 복이 있다는 거예요. 사람은 뭔가를 의지하고 살게 돼 있습니다. 원래 처음부터 하나님은 사람을 만들 때에 당신의 형상으로 만들었다 그러잖아요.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사는 존재로 만들었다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 죄악으로 하나님을 잊어버리니까 하나님이 아닌 엉뚱한 것을 의지하는 거예요. 나무를 의지하고 바위를 의지하고 땅을 의지하고 심지어는 세상의 권력을 의지하고 돈을 의지하고. 돈이 신이잖아요, 신. 오늘 시편 백이십오 편의 이 지금 저자를 통해서 어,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반드시 하나님의 도움을 받게 된다.
아멘.
하나님의 도움을 받기 때문에 그 인생은 행복하게 된다는 거잖아요.
아멘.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처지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어려움을 벗어나게 된다는 거잖아요.
아멘.
어둠에 있는 자들이 빛이 비추면 어둠이 언제 사라졌는지 몰라요. 여러분, 불을 켤 때 어둠이 어떻게 사라지는지 보이던가요? 안 보여요.
하나님이 오시면, 하나님이 오시면 나를 힘들게 하고 답답하게 하고 어, 괴롭혔던 것들이 사라진단 말이에요.
아멘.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해야 된다. 아까 우리 찬송 어, 오백사십삼 장 불렀잖아요. 후렴에 보면 어떤 내용이든가요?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이다.
의지할 것뿐일세.
누구를 의지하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무슨 일을 당하면 안 되는데 당한다는 거잖아요. 여러분, 소나기를 당하죠? 네. 길을 가다가 뭐 갑자기 소나기가 오면 어떻게 하겠어요? 막 피하는데 못 피해가지고 맞잖아, 길을. 네, 생쥐처럼 맞아요. 그런데 여러분, 무슨 일을 당하더라도 우리는 날 구원하시는 예수를 의지한단 말이에요. 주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주의 이름으로 선포하고 주님의 이름에 능력이 있고 권세가 있단 말이에요.
아멘.
그래서 백이십오 편의 이십 편의 말씀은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가 하나님의 도움을 받고 누리는 이 삶을 복이라고 해요. 복.
아멘.
여러분, 하나님 의지하십니까?
아멘.
각자 처한 환경이 다를 거예요. 똑같지 않아요. 내가 처한 환경과 여러분이 지금 있는 환경이 다를 거예요. 어떤 사람은 막 걱정과 염려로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어떤 사람은 이대로 좋사오니 이대로 갑시다 그러잖아요. 그러죠? 예. 오늘 아침은 은혜가 됩니다. 예.
아멘.
성경 역사를 보니까 인간의 삶이라는 게 다 거기서 그 도토리 키재기예요, 키재기. 돈 많다고 뭐 하루 열 끼를 먹습니까? 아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을 의지하고 사는 사람들은 똑같은 태풍이 와도 그게 복이 되더라, 그 말이에요.
아멘.
예. 오늘 그러면 여호와를 의지한 자는 어떤 도움을 받는다는 겁니까? 일 절 말씀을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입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시온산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영원히 있음같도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시온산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영원히 있음 같도다.
아멘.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흔들리지 않는 복을 받는다는 거잖아요.
아멘.
사람이 잘 나가도 흔들거리면요, 안 돼요. 이 건강치 못하면 몸이 흔들거리더라고요. 안 그러던가요? 예. 갑자기 앉았다가 일어났는데 막 뛰어 어지러워. 왜 그런가 보니까 잠을 덜 자서 그래. 잠을 덜 자서. 아니, 빈혈인가? 이게 뭐 혈압인가? 걱정하죠? 여러분, 앉았다 일어나면 안, 어려, 안 어지럽죠? 어지러워요? 나이가 들어봐요. 예?
그 걱정이 되더라고. 아니, 앉았다 일어났는데 갑자기 띠용 그래가지고 이거 뭐지? 혈압인가? 아니, 뭐가 부족한가? 걱정한단 말이에요. 여러분, 이 큰 등치, 건강한 등치도 흔들거리려 그러니까요. 걱정이 되더라고요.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흔들리지 않는데 마치 시온산에 흔들리지 아니 같도다.
아멘.
여러분, 이 시온산은 하나님의 임재를 의미하고요, 하나님이 돌보심을 의미하잖아요.
아멘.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하나님은 반드시 도와준다는 겁니다.
아멘.
도와줘. 오늘 이 아침도 하나님의 보호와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이 절에 보니까 또 어떤 도움이냐면 이 절 읽어봐요. 시작입니다.
산들이 예루살렘을 두름과 같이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두르시리로다.
야, 여러분, 서울이 우리나라 수도잖아요.
아멘.
그, 어, 태종이 정할 때 뭡니까? 이성계가 이 지금 수도를 정할 때 전주냐, 어, 지금 서울이냐 놓고 가-, 고민했죠. 네? 만약 전주가 됐으면 어떻게 될 뻔했어요? 아마 그 여파로 전라도까지 엄청 발전했을 거예요. 그러죠?
예.
근데 왜 서울을 수도로 삼았죠?
한강이죠.
네, 한강에서 그런 거예요.
산,
그 이유 중에 무학대사가 이제 막 굉장히 그 고민했잖아요.
산, 산하고.
풍수지리가 굉장히 그 당시는 우리 삶을 많이 영향을 끼쳤어요. 근데 그 서울을 보면, 아, 네 산이 인왕산, 북한산, 남산 이렇게 낙, 이렇게 산이 이렇게 네 군데가 있어가지고 쫙 이렇게 병풍처럼 둘러싸 적군들이 들어오기 어렵다. 그래서 거기를 풍수지리 자책용 우백호 해가지고 거기를 정한 거예요. 잘 정한 것 같죠?
<laughs>
<laughs> 제가 무슨 말 하냐면은 하나님이 산들이 두름같이 하나님께서 울타리가 돼주겠다 그 말이에요.
아멘.
누구에게 그렇게 된다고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
그의 백성.
그러니 하나님을 의지해야 된다 그 말 아니에요. 의지하는.
아멘.
기대시고 의지하시고. 참, 기댈 언덕이 있으면 얼마나 좋던가요? 그러죠? 배고플 때마다 밥 내놓으시오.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배가 고픈데 기댈 데가 없어. 그러면 서럽지. 예? 인생을 어떻게 살았는지 기댈 데가 없냐 말이지. 예? 참, 목회자는 외롭습니다요. 진짜 외로워. 여러분은 잘 몰라요. 오직 주신 주신 사명만을 생각하고 살다 보니까요. 응? 세상 친구를 제대로 사귈 수 있나요? 그런다 함부로 뭘 할 수 있나요? 동창회 가면 동창들이 다 목사님 목사님 그러니까 가까이 할 수가 없어요. 같이 술을 마실 수가 있나요? 같이 뭐 노래방을 갈 수가 있나요? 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참 어찌 보면 외로운 거예요. 목회를 마치고 남은 인생을 살아갈 때도, 그래서 지금부터 참 인생의 벗을 만들어야 되는데, 아, 여러분 평생 봤던 사람과 둘이 보고 어떻게 살겠어요? 아, 잘 모르시군요. 근데 하나님이 산들이 두름같이 우리를 둘러 울타리를 쳐주겠다.
아멘.
그러니 하나님을 의지하는 게 우리에게 있어서 보배다는 보배다.
아멘.
눈물 겨워도 주야, 어려워도 주야, 그죠? 내가 의지할 분은 주님밖에 없나이다.
아멘.
나의 도움이신 여호와여, 나를 도와주실 분은 주님밖에 없나이다.
아멘.
나를 구원하듯이 나를 도와주옵소서.
아멘.
구하는 거잖아요. 이런 어, 사람들은 반드시 하나님의 도움을 받더라는 겁니다.
아멘.
받아요. 그 믿음이 중요하지요.
아멘.
믿음이 없으면 의지를 못해요.
아멘.
그러죠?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으십니까?
아멘.
아브라함 때 역사했던 하나님이 지금 역사하는 걸 믿으십니까?
아멘.
그 믿음 갖고 우리가 이 세상, 험악한 세상을 헤치며 나간단 말이에요. 두 번째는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어떤 도움을 받는다는 것. 삼 절을 읽어봅시다. 시작입니다. 악인의 교가 의인들의 땅에서는 그 권세를 누리지 못하리니 이는 의인들로 하여금 죄악에 손을 대지 아니하게 함이로다.
의인들의
누가 이렇게 역사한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을 의인이라는데 의인들을 지키, 지키시는, 지켜주시는 이런 도움의 복을 받는다는 거예요. 누가 우리를 지켜준다고요? 하나님이 지켜줘. 어디, 그런데 어떤 사람은 그래요. 아니, 하나님이 지켜주면 왜 병든다냐? 하나님이 지켜주면 왜 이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망한다냐? 어, 공격을 해. 그러죠? 여러분, 봄이 가는 것은 여름이 오기 위해서고, 여름이 가는 것은 가을이 오기 위해서고, 아무튼 우리가 어떤 어려움이 있을 때는 하나님이 더 좋은 걸 주시려고 그런가 보다.
아멘.
예? 우리는 좀 긍정적으로 더 나은, 성경에 나와 있잖아요. 더 나은 삶이 되게 하겠다고.
아멘.
어제보다 오늘 더 나은 삶이 되고, 여러분 더 나은 삶이 돼야 돼.
아멘.
신앙도 조금 잘해야 된다니까요.
아멘.
매번 어릴 때만 생각하고 어려울 때만 생각하고, 참 저보고 집사람이 한마디 해. 옛날처럼 좀 살지 마시오.
왜냐하면 워낙 제가 이 가난에 찌들었기 때문에 이 돈을 쓰면 야단을 치고 왜 그걸 샀냐고, 왜 그러냐고 어, 그러잖아요. 그게 아니대 지금은. 나는 그, 그거 할 만큼 자격이 있다 그 말이.
아멘.
그 맞지? 예? 지금 나를 따라 산 지가 얼만데 그거 하나 산, 못, 못, 못 사겠냐 말이야. 그거 살 만한 자격이 있다 그 말이에요.
아멘.
그래서 제가 내가 잘못했습니다. 그렇죠. 그렇잖아요. 옛날 관점을 버리고, 옛날에는 이 성도들이 목사는 다 어려워야 되고 힘들어야 되고 그래야 기도한다 그러고 그래야 그런다고, 그거 아니에요. 그리고 요즘 목, 목회자들이 신학교 안 와가지고 신학교가 문을 닫는단 말이에요. 문을 닫게 됐어. 여러분, 하나님은 최고 것을 주기를 원하시고 하나님은 좀 넉넉하게 하라는 거예요.
아멘.
넉넉하게.
아멘.
아, 교회문을 할 때도 좀 넉넉하게 해서 좀 나눠 먹고 남고 그래야지. 예수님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킬 때 먹고 남았습니까? 부족했습니까? 왜 남게 했을까요? 딱 맞게 하지. 거기다 교훈이 있는 거예요. 교훈이. 여러분, 나머지를 주님이 챙기라 그랬잖아요. 그 말이 무슨 말일까요? 헛되게 하지 말고 나눠 먹으라는 것이다. 우리 맥추 감사 절기에 우리만 잘 먹고 그런 것이 아니라 이게 전도 기회로 삼아요. 아멘.
아멘.
우리 성도들은 어떤 일이든지 영혼 구원 기회로 삼아야 된단 말이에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 교회에서만 할 때는 두 개를 받아가. 왜 두 개 받아가죠? 전도하려고 그래야지. 전도하려고. 가르쳐 줘야 됩니까? 알잖아. 어? 내가 아무 귀신을 전도하고 있는데 지금 그 사람에게 다 갖다 주면서, 에? 이 떡을 받기만 받아도 복이고 먹으면 더 큰 복이고 먹고 교회 나오면 대박이 난다 그래야 될 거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는 무슨 일을 하든지 영혼 구원의 기회로 삼아야 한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야 하나님이 의인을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악인들이 손 못 대도록, 또 이 의인들이 죄짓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죄악의 길을 막으신다는 말이에요.
아멘.
참 여러분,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 나쁜 짓을 하려고 할 때 양심이 막 고동쳐. 그 길이 아니야 아니야 막 하잖아요. 그러죠? 그러면 거기 순종을 해야 되는데 무시하고 죄를 지어. 그러면 죄를 질 때는 달콤하지만 그 뒷감당이 얼마나 힘듭니까?
하나님이 여러분 오늘 악인들에 대해서는 심판한다는 거예요. 심판한다. 예. 악인의 규가 의인들의 땅에서는 그 권세를 누린대요, 누리지 못한대요?
누리지
누가 이렇게 하나님이 막는 거예요? 하나님이 막아주십니다. 예. 악인들이 침범치 못하도록 하나님이 막으신다.
아멘.
예. 여러분, 하나님만 잘 의지하면 해를 당하지 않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 세 번째는 어떤 복을 받지요? 오 절 있잖아요. 오 절 읽어봐요. 시작입니다.
자기의
자기의 굽은 길로 치우치는 자들은 여호와께서 죄를 벌하는 자들과 함께 다니게 하시도다. 이스라엘 길에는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
하나님의 길을 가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자기 멋대로 가는 이 사람에게는 죄를 심판한다고 말하죠. 그런데 이스라엘이 누굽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 하나님이 복을 안 주면 놓지 않겠습니다. 야곱이 이스라엘로 바뀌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의 복이 아니면 살 수가 없어요.
아멘.
우리 상반기 동안 하나님 복 받으셨죠?
아멘.
하반기는 더 많이 받아야 되잖아요.
아멘.
그러니까 저는 기대합니다. 이제 하반기 동안도 상반기 이십일 명이 등록이 주로 올라왔으니까 하반기도 십이월 달 딱 주보에 이십일 명을 넘어가야 된단 말이에요.
아멘.
그 일을 누가 해야 될까요?
내가.
대답이 또 우리가 해야 돼요. 우리가. 그렇죠?
아멘.
우리 이제 하반기 칠월 달부터 다시 한번 열심을 내서 한 사람이라도 좀 전도하자. 하나님이 이걸 기뻐하시고 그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에 이르기를 원하신다.
아멘.
예? 이 일에 함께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가만히 있겠어요? 복의 복을 주신다고 말해요.
아멘.
복의 복을 주셔. 결국은 하나님께서는 의지하는 자를 평강의 복을 주신다.
아멘.
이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이 선포되는 순간 이루어진 거예요.
아멘.
불안한 마음이 사라지고 염려와 걱정이 사라지고 마음이 편안해질 때 그 삶도 편해지고 모든 것이 편안해지고 하나님의 복은 마음으로부터 시작해요.
아멘. 아멘.
마음으로부터.
아멘.
여러분 마음에 믿음이 있고 여러분 마음에 안정이 되고 평안이 올 때에 하나님은 여러분의 삶 속에 이미 다 역사를 하신다.
아멘.
아브라함 한 사람 때문에 열국의 복을 받잖아요.
오늘 여러분 한 사람 때문에 교회가 달라지고 가정이 달라지고 여러분의 가족이 달라져요.
아멘. 아멘.
기도는 여러분이 하지만 역사는 아들, 딸들에게 있다고 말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누구보다도요 아들, 딸들 축복을 많이 하세요.
아멘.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걸 잘 못하는 것 같아. 남 축복하기 전에 이 복음이라는 게 예루살렘과 유다와 사마리아 땅까지 가장 먼저 가까운 데서부터 하나님의 복을 챙긴단 말이에요.
아멘.
여러분 진솔한 마음으로 하나님, 나는 하나님만 의지하고 삽니다. 나를 도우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사오니 주여, 내가 주의 이름으로 우리 가정을 축복합니다.
아멘.
아들에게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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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을 주옵시고 딸에게는 이런 이런 복을 주옵소서. 여러분 아들이 어떻게 되면 좋겠어요? 딸이 어떻게 되면 좋겠어요? 청사진을 그리시고 그 청사진을 하나님 앞에 올리시고 예수 이름으로 명령한다. 이렇게 아들이 될지어다. 내 딸은 이렇게 될지어다.
아멘.
내가 예수 이름으로 명령한다. 사랑하는 내 딸은 하나님이 준비된 남씨를 만날지어다. 그런 거 안 하세요? 기도대로 된다니까요. 저는 목사지만 목사 되기 전에 하나님 믿고 살아보니까 하나님은 기도한 대로 되게 하시더라고. 이거 믿으십니까? 그래서 우리는 큰 소리 치는 거예요. 하나님께 감사하는 거예요. 네? 기도대로 된다니까요. 오늘 이 믿음 가지시고 하나님만 의지합니다. 나를 도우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나이다. 주여 나의 연약함을 불쌍히 여기시고. 하나님은요 우리의 연약함을 아신다고 했어요. 우리가 진토임을 안대. 진토가 뭔가요? 흙으로 빚어 만들어진 연약한 존재인 걸 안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시는 하나님이 가만히 있겠어요? 구할 때 역사하신다는 거잖아요. 예? 주여 나의 뼈를 만져 주옵소서. 주여 나의 신경을 만져 주옵소서. 주여 나의 장기를 만져 주옵소서. 주의 은혜가 흐르기를 원합니다.
아멘.
피만 흐르는 것이 아니라 은혜가 흘러야 돼요. 은혜가요.
아멘.
그걸 구하는 겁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들으시고 알았다. 사랑하는 딸아, 내가 고생이 많았구나. 어? 평안할지어다. 평안하다니까요.
아멘.
오늘 이 말씀이 믿어지시고 여러분의 삶으로 고백되어지시고 그렇게 생활에서 체험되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주어진 세상을 살아보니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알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오늘도 만물을 창조하시고 운행하시며 우리의 인생길을 정하시는 하나님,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하나님 도우심을 구하오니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우리 생수교회를 도와주옵시고 성도들의 가정을 도와주옵시고 하늘마다 하나님 도와주셔서 모든 일이 원활하고 순적하여 하나님의 역사를 나타내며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많은 사람들에게는 귀감이 되는 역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은혜를 간증할 수 있는 일이 많아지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이제 유월달을 마무리하고 칠월달을 출발할 때에 모든 성도들이 영혼을 구하는 일에 집중하여 하나님이 기뻐하시며 큰 복을 내리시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시고 이 교회가 믿음의 사람들로 충만 충만 충만하여 여호와를 찬양하는 영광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오늘도 기대합니다. 우리 주님을 예배하고 의지하며 나가오니 주여 도와주옵소서.
아멘.
네, 나는 이 시간 여호와를 의지하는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평강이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
주님, 불안이 사라지고 염려가 사라지고 걱정이 사라지고 평안이 펼쳐지며 이루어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우리 아버지 사랑과 주 성령의 감동 감화 교통하심이 역사해 주시니 여호와만을 의지하여 도움을 받고 행복하게 될 것을 믿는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와 가정과 생업과 사업장과 이 생수교회 위에 함께 주시옵기만을 축원하옵나이다. 아멘.